왜 날 불러 이 개 같은 것. 헬가 역의 헬가 역의 한세라, 마이라 역의 이수진, 클리포드 역의 윤소호, 그리고 연출 김지호, 시드니 본인의 윤경호.
우리들끼리 즐거웠나요? 많이 연습한 건데 이거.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이걸 준비하느라고 공연을 오늘 실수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반갑습니다. 아, 이렇게 관객과의 대화를 갖게 되었어요. 어, 원래는 제가 사회를 보는 게 아니었는데 어제 그제 시드니 역할을 하셨던 분들께서 직접 자청해서 사회를 보시는 바람에 저까지 사회를 보게 되었습니다. 제가 좀 다소 서툴고 좀 진행이 엉성하더라도 많이 양해해 주시고요. 하여튼 어, 여기 되게 많은 질문들을 해주셨는데 어, 저희가 성심성의껏 답변을 어, 저희 마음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여기 질문이 너무 센스 있어가지고 채택됐다. 그래서 저희가 이 재밌는 질문들을 이렇게 한해서 읽어드릴 텐데 재밌는 질문을 해주신 분께는 여기 마련되어 있는 저희 어, 포스터 뭐라고 그러죠? 포스터 엽서, 네, 뒷면에 저희 배우들 사인이 들어가 있는 포스터 엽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laughs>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자, 한번 시작해 볼게요. 어, 먼저 역시 클리포드 질문들이 굉장히 많아요. 소호 배우님, 네, 이 질문 굉장히 재밌네요. 소호 배우님께 묻습니다. 마이크 받으셨나요?
네. 아,
자, 소호 배우님, 재범 클리포드 칠십구 년생, 성우 클리포드 팔십칠 년생, 구십일 년도에 태어나신 가장 젊은 클리포드로서의 자신감 있는 게 뭔지 알려주세요 라고 하셨네요. 어느 분이시죠? 아, 네. 굉장히 재미있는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네, 어,
저희가 선물로. 네.
네, 어, 가장 자신 있는 점은요. <laughs> 글쎄요, 어, 그 기운이라고 할까요? 그, <laughs> 그 칠십구 년생인 클리포드 형과는 좀 다른 기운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저, 제가 집에서 좀 느끼는 그런 기운들이 관객들에게도 전달되는 것이 아닌가. 늙은 기운이 아닌 그런 젊은 기운이
굉장히 위험한 발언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일러요. <laughs> 네.
늙은 기운이란 말은 자석해 주세요.
네. 네, 늙은 기운이라기보다는 오래된 기운보다는 그런 아니요. 네, 뭐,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아무튼 뭐, 네, 네, 굉장히 쩔쩔매며 답변을 해주셨습니다.
네.
네, 수고하셨고요. 어, 조금 대답하기 좀 편한 <laughs> 질문을 한번 골라볼게요. 어, 여기 있네요. 조금 대답하기 편한 질문이. 소호 배우님, 다른 배우님들은 애드립도 많이 하시던데 배우님은 <laughs> 안 하시는 건가요? 못 하시는 건가요? <laughs> 어떤 분이 이렇게 귀여운 질문을 해주셨어요?
네. 어, 네.
아, 네. 감사합니다.
글쎄요.
<laughs>
음, 안 하는 부분도 있고요. 못하는 부분도 있고, 연출님이 딱 정해주신 그 라인 안에서 애드립을 하려고 하는 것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다른 클리포트들은 그런 걸 많이 어기나 봐요. <laughs> 네, 저는 충실히 하려고 하다 보니 그렇게 느끼셨는 것 같아요. 네.
오늘 실수 많이 하시네요.
좋습니다. 자, 그러면 어, 이 나, 세라 헬가님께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관없어요.
자, 세라 헬가님, 극 초반에는 없었던 주근깨의 원인에 대해서 물어봤네요. 네, 굉장히 디테일하게 관람을 해주신 분이에요.
아,
어떤 분이시죠? 누구?
갔어 심지어.
아, 그래요? 부끄러우신.
뭐야? 이거 뭐야 정말.
우리, 우리 사인이 이렇게 필요가 없다 이거죠.
가고 있어요. 지금 혜화역에 계시네요. 네. 그분께 제가 혜화역에 계신 그분께 말씀드릴게요. 제 주근깨는 처음부터 있었습니다. 렌즈를 끼시라고요. 이게 제 답변입니다.
좋습니다. 어, 한 번 더 여쭐게요. 헬가님. 코믹적인 역할로 등장하시는데 관객들이 웃지 않는다거나 해서 코믹 요소에 대한 부담감이 있으실 때가 있으신가요? 어떤 분이시죠?
네, 있습니다. 연출님께서 제일 요구하셨던 부분이 씬 스틸러거든요.
아,
처음 연습할 때부터 되게 부담감이 많았었는데 솔직히 처음 이 공연 시작했을 때 반응이 엄청 좋았었어요. 왜냐면 새로운 것들이기 때문에 깜짝깜짝 이렇게 막 놀래주시고 많이 웃고 그랬는데 조금 많이 익숙해지셨죠? <laughs> 그래서 저도 좀 애드립을 해야 하나, 뭐 좀 더 그려야 하나 <laughs> 이런 고민도 있긴 한데요. 저도 소호랑 좀 마찬가지로 애드립보다는 계속 좀 이렇게 좀 중심을 잡고 가려고 하고요. 부담감은 늘 있습니다. 좀 웃어주세요. 열린 마음으로. 이상입니다.
네, 좋습니다. 어, 다음은 마이라님께 한번 여쭤볼게요. 수진 마이라님.
봐봐요.
네, 자, 아, 아까 받으셨나요? 네, 마이라, 수진 마이라님. 미란 배우님과 차이점을 두시는 포인트가 있나요? 포인트는 무엇이죠? 라고 여쭤보셨네요. 어떤 분이시죠?
갔어 또.
아,
왜 여자들 질문은 다 가는 거야?
질문만 남겨놓고 그냥 가시네.
특별히 뭐 차이점을 둔다기보다는요. 이제 미란 배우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신경, 심장병에 걸린 거를 표현을 많이 하려고 해요. 그래서 뭐 계속 놀라잖아요. 심장 잡고 있고 이런 식으로. 근데 그게 표현이 잘 안 된다고 생각해서 저는 그 시드니가 클리포드를 묻으러 갔을 때 그때 심장마비가 왔던 사람의 후유증을 그래서 표현을 하는데 아마 아무도 모르실 거예요. 저 혼자 하는 디테일인데 <laughs> 왜 여기 이렇게 여기 있다 이렇게 지나갈 때 막 머리도 한번 이렇게 하고 팔 막 주무르잖아요. 왼쪽 팔을. 이제 한번 심근경색이 왔던 사람은 왼쪽 팔이 아프대요. 두통이 되게 심하대요. 그래서 저는 그런 식으로 심장병을 조금 더 표현하려고 그렇게 애를 쓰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한 가지 더 보태자면 이 친구 엄청 그 심장을 아파해서요. 분, 공연 시작 전까지 파스를 붙이고 있습니다. 정말 되게 많이 아파하고요. 예, 어우, 어우 이러고 예, 많이 아파해요. 예쁘게 봐주세요. 이상입니다.
좋습니다. 아, 그러니까 진행을 헬가분한테 넘기고 싶어요. 제가 좀 더 참고 해볼게요. <laughs> 자, 이번엔 어, 우리 윤민 포터님께 하트를 또 이쁘게 양옆에 붙여주셨어요. 하트, 윤민 포터, 하트. 아, 아내를 둘이나 두는 나만의 매력 포인트는? 이런 질문이 있어요. 어, 누구시, 어, 누구시죠? 굉장히 재밌는 질문 해주셨는데.
네, 안녕하세요.
아, 아, 어떤 분이신지 가셨나요?
정현민입니다. 아,
<laughs> 이거 질문 누가 쓴 거야 도대체 다?
가셔, 가셨나요? 네. 아, 아내를 두 명을 두시는 매력 포인트라 생각해 본 적은 없는데 아무래도 일단은 극에서 나타나는 어떤 모습에 있어서는 사회적 위치, 재력, 그리고 다정다감함, 그리고 가족을 사랑하는 따뜻한 마음. 아, 가장 중요한 것은 어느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불세출의 패션 감각이 아닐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전쟁과 패션이긴 하지만 아내, 아내가 <laughs> 잘 코디해준 옷을 어, 입을 줄 아는, 상대방의 말을 들을 줄 아는 그런 다정다감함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니요, 아니요. 하나 더 여쭤볼게요. 윤민 배우님, 또 하트가 들어갔어요. 예. 실제로 시드니 같은 친구가 곁에 있다면 계속 친구 하실 건가요? 라고 물어보셨네요. 어떤 분이신가요?
아, 물론이죠. 그 극중 포토에서, 포, 극중에서 포토는 시드니에 대해서 예, 굉장히 이 부러움을 갖고 있습니다.
언니시다.
저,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항상 저도 글을 쓰다가 실패한 적이 있, 있었지 않습니까? 아, 시드니는 항상, 항상은 아니었지만 좋은 작품을 성공하는 작가로서의 친구였고, 그게 항상 부러움의 대상이었기 때문에 저는 항상, 어, 저, 저, 저런 친구, 누구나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도 내가 갖고 있지 않은 부분을 담고 싶은 친구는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런 면에서, 어, 시드니 같은 친구가 있더라면 계속 친구를 삼고 싶, 싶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는 바입니다. 네.
네.
아, 굉장히 진지한 얘기 잘 들었습니다. 자, 이제 조금 더 얘기의 이제 수위를 조금 더 깊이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어, 클리포드에게 묻습니다. 클리포드가, 아, 이거는 웃기진 않을 것 같아요. 클리포드가 자기에게 꽂힌 화살을 뽑아서 시드니를 찌르는 이유가 뭔가요? 작업실에는 다른 무기들이 많이 있는데, 예, 충분히 궁금하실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어떤 분이시죠? 예, 예리한 질문 감사합니다. 예, 저희가 부상으로 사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질문은 제가 대답하기보다 연출님이 대답하는 게 더 맞을 것 같아요. 연출님이 그렇게 음, 시키신 이유가 있기 때문에 그럼 옆에 계시니까 본인의 의견을 한번 여쭤볼까요? 네.
어, 일단은 원작에 나와 있고요. <laughs> 원작에 나와 있는데 이거를 다르게 교체하지 않고 계속 쓴 이유는 어, 다른 무기들을 쓰는 것보다 자기한테 이미 꽂혀있는 무기를 뽑아서 다른 상대방을 공격한다는 것 자체에 그냥 제가 떠올렸을 때 그 미장센이 훨씬 자극적이고 어떻게 보면 우리 엔딩을 장식할 만한 작편, 장면이라고 생각돼서 그대로 쓰고 있습니다. 네.
사실 저희 배우들 입장에서도 굳이 밑에 도끼가 있는데 왜 그런 연습할 때 그런 질문들이 있었어요. 있었는데 연출 말씀하신 대로 그렇게 자기의 가슴팍에 찔린 화살을 빼서 찌, 찌르는 게 좀 더 효과적이지 않나라는 의견들이 또 모였어가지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어, 요거 한번 해볼까요? 소호 클리포드가 생각하는 각 시드니의 최고의 애드립을 말씀해 주세요. 그리고 어, 저한테도 물어보셨네요. 경호 시드니가 생각하는 소호 클리포드의 최고의 매력은 예쁘다라는 거 빼고 말씀해 주세요. 데스트랩 화이팅 귀엽게 제이와이라고 이니셜을 적어주셨네요. 어느 분이시죠? 제이와이? 아, 예. 기억할게요.
각각의 클리포드 시드니들을 다 얘기해야 되나요?
각각 시드니의 최고의 애드립. 각 시드니의 최고의 애드립이에요. 최고. 그냥 애드립 말고 최고의 애드립이요.
네, 일단 제일 나이가 많으신 호산 시드니 형님은요. 장유유서란 게 또 있잖아요. <laughs> 네. 그 호산 시드니 형님은 타자기를 제가 칠 때 그 움직이는 패턴을 그 자기가 몸으로 이렇게 행동을 하세요. 이렇게 옆으로 가면 탁탁탁 이렇게 하신 그런 모습들이 제 기억에 굉장히 남고요. 그리고 도현 형님 시드니는 하, 너무 많아서 어 일단 그 뮤지컬이란 뮤지컬이냐라는 애드립이 있어요. 나중에 보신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총싸움을 하는 장면에서 제가 이렇게 턴을 돌면 너 왜 뮤지컬처럼 턴을 돌고 그래? 이렇게 말씀하시는 장면이 있는데 어, 그 장면은 제가 볼 때 원작에 넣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다른 나라로 간다면 너무 재미있고 웃긴 포인트이기도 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 계신 저기
저기
얼굴이 너무 작아서 안 보이잖아요.
아니, 그 저기 누구야, 저기 경호 시드니 형님 같은 <laughs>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그 먹는 게 가장 큰 본인의 장점인 것 같아요. 뭐, 뭐 아까도 뭘 사올, 사오라고 할 때 뭐 먹을 거 고기, 실제로는 그런 형이 맞아요. 한 맞는데 <laughs> 근데 이걸 본인의 장기를 그게 녹여서 이렇게 표현하시는 게 가장 제가 볼 땐 최고의 애드립이지 않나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얼굴이 반쪽이야.
네.
아니 어떻게 이렇게 오믈렛만 먹는데도 이렇게 살이 찌는지 모르겠어요.
네, 그렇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잘 들었습니다. 아, 제 질문은요. 음, 경호 시드니가 생각하는 소호 클리포드의 최고의 매력은 예쁘다라는 거 빼고 말씀해 주세요라고 했는데, 어, 예쁘다라는 거 말고도 많이 있죠. 또 곱고 어, 굉장히 어, 귀엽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무엇보다 본인 입으로도 얘기했던 것처럼 굉장히 젊고 패기 넘쳐서 어, 뭐라고 할까요? 연기가 굉장히 정력적이라고 해야 되나요? 정력적이에요. 어, <laughs> 소호 배우님은 수갑을 고장내는 경우가 종종 있다고 누가 이렇게 써주셨는데 맞습니다. 굉장히 힘이 넘쳐서 수갑을 <laughs> 절대 풀어줄 수 없는 천오백 달러짜리 수갑을 막 박살내시는 분이거든요. 굉장히 패기 넘치고 정열적이고 그리고, 어, 통통 튀는 매력이 있습니다. 아, 답변이 되셨나 모르겠어요. 어, 다음 질문 한번 넘어가 볼게요. <clears throat> 약간 여기 좀 이제 굉장히 심오한 질문을 어떤 분이 먼저 해주셨어요. 연출님께 질문합니다. 소품에 담긴 의미가 궁금합니다. 시드니의 책상 위에 있는 코끼리와 지금은 사라진, 어, 말은 어떤 의미인가요? 대본이 굉장히 세세한 부분까지 묘사가 되어 있다고 들었는데 그런 설정이나 세팅에 숨은 의미가 있는 것 중 관객이 꼭 눈치챘으면 하는 것이 있다면 어떤 것인지요? 연극임에도 배경음악, 조명이 너무 아름다운데요. 연출하시면서 특별히 공을 들였다고 생각하는 부분이 있으면 알려주세요. 다 기억나세요? 질문? 네. 자, 어떤 분이시죠? 아, 예.
아,
실례지만 전공이 어떻게 되세요? 굉장히 너무 저희가 놀랐어요. 질문을 보면서 굉장히 디테일하셔가지고. 감사합니다.
네, 어, 말이랑 코끼리는요, 뭐 딱히 의미는 없고요. 그냥 소품 디자이너의 디자인적인 면이었고요. 뭐 특별히 의미를 부여한 건 아닙니다. 저도 아마 극장 들어서 처음 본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두 번째가, 아, 작품에 숨겨진 알아챘으면 좋겠다라는 포인트들은 지금 말씀드리면 제가 작품을 잘못 만드는 것 같고요. 어, 그것보다 작품 자체에 있는 포인트들, 그런 것들은 그냥 보시면서 자연스럽게 아마 아실 거라고 믿고 있고요. 그런 것보다 이제 배우분들, 특히 클리포드들, 시드니들이 손가락 하나도 그냥 쓰지 않고 연기하는 타이밍들이 많이 있어요. 네, 연습실에서도 없었던 내용들인데 극장에서 제가 모니터링 할 때 보면 처음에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았던 액션들도 나중에 보면은 장면으로 바-, 보이는 것들이 있어서 오히려 배우들의 연기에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보시면 작품이 더 재밌을 것 같고요.
연출하시고 특별히 공을 들였다고 생각하는
어, 공은 전부 다 들였죠. 제 첫 작품이기 때문에 하나하나 정말 정말 많이 공을 들였는데, 특히 뭐 작곡가랑 같이 작업했던 음악 같은 경우에는 이걸 번역하는 아예 처음부터 작곡가랑 팀으로 일을 했기 때문에 거의 이 노래들이 나오는 데는 여러 가지 버전이 있었지만 일 년 가까이 걸려서 차근차근 만든 노래들이고요. 뭐 하나하나 어디서 인용한 곡들은 하나도 없고요. 전부 다 작곡자가 작곡을 한 거고요. 무대나 조명들은 특히 무대 같은 경우에는 이 어떤 컨셉, 프레임의 컨셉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회의, 디자인 회의를 통해서 제가 많은 손을 본 부분들이고, 조명 같은 부분은 제가 많이 부족했던 부분을 디자이너가 채워주신 아주 감사한 부분들입니다. 네, 저희 디자이너들한테 항상 감사하고 있습니다. 네.
네, 세심하네요.
아, 말이 사라진 이유는 안 예뻐서요. <laughs> 그리고 그 안에서 반, 반짝거리지 않아서 뺐어요.
말 다리가 말 다리가 부러졌던데요. 네.
네, 그랬군요.
이거 어디다?
그건 저도 몰랐네.
아, 그렇군요. 자, 조금 더 한번 한 발짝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굉장히 이분은 약과예요. 굉장히 여기 레포트를 한번 써, 써주시는 분이 계시는데 제가 한번 참을성 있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좀 집에 늦게 가실 것 같아요. 네. 데스트랩. 극 중에서 서로 속고 속이는 일련의 과정을 보면 인간의 탐욕과 기만이 인상적인 키워드로 떠오릅니다. 대단하시죠? 가끔씩 데스트랩이 골룸의 절대 반지와 겹쳐 보일 때도 있었고요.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 허구의 대상인 데스트랩에 집착하면서 각자의 욕심, 뭐 거의 돈과 명성이겠지만요. 어, 각자의 욕심을 어, 쫓아 몰락해가는 걸 보면서 이 극이 단순한 스릴러 코미디로, 어, 스릴러 코미디에서 한 발 더 나아가 인간이 욕망 앞에 얼마나 무기력한지를 잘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했는데요. 뭐 서론이 길었지만 실제로 배우님들께서도 극중 데스트랩 대본과 같이 자신에게 있어서 이걸 위해서라면 뭐 정당한 범위 내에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얻고 싶다고 생각한 대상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어, 설정 관련 단순 궁금증 몇 가지를, 아, 이, 이거 하고요. 이거 제, 제 생각에는 연출님이 다 답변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설정 관련 단순 궁금증 몇 가지가 또 있습니다. 요거트 많이들 궁금해하세요. 시드니가 자두맛 요거트를 싫어하는 이유는 마이라가 평소 즐겨 먹던 거라서 이거고, 다음 사회복지, 아 이거 하나씩 대답할까요?
하나씩 할게요.
알겠습니다.
아니, 너무 감사하게 이렇게 디테일하게 방금 그 서론은 제가 번역하면서부터 생각했던 작품 주제를 이렇게 잘 파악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음.
요거트, 아, 혹시 누구신지 가셨.
요거트에서 묻-, 요거트에 대해서 물어보신 분들이 몇 분 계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요거트는 사실 작품에 나와 있는 건 아니고요. 자두맛 요거트라는 대사가 있긴 해요. 자두맛 요거트만 빼고. 근데 사실은 처음에는 사실 그냥 시드니의 취향 정도였는데 마이라를 수진 마이라, 아니, 죄송합니다. 미란 마이라가 할 때 연습실에서 요거트를 먹기 시작하고 그리고 경호 선배랑 하면서 이거를 대사랑 연결시켜보자 해서 오히려 저희 연습 과정에서 작품에 없던 의미가 생겨나서 좀 더 디테일이 더해진 부분입니다. 네.
네. 요거트가 아까 어떤 분들 물어보셔서 제가 여기다 이거 해놨는데 기억이 안 나네. 한 분 더 계신 걸로 알고 요거트에 대한 질문을 해주셨던 분. 네, 그분께도 좀 드리고 싶은데. 아, 넘어갈게요. 다음, 사회복지사. 클리포드의 전직이었던 사회복지사란 직업은 클리포드의 반사회적 특성을 강조하기 위함인가요?
네, 이거 역시 어, 이 설정 자체는 작품에 나와 있는 설정이고요. 작가가 사회복지사라는 직업과 전혀 어울리지 않은 오히려 사이코패스에 가까운 사람이 사이, 사회복지사로 일을 한다는 거에 대해서 아이러니를 주기 위해서 설정했다고 하고 변경 없이 계속하고 있습니다.
자, 살인놀이. 시드니 브릴의 대표작 타이틀은 살인을 놀이로 취급할 만큼 가볍고 쉽게 여긴다는 데서 캐릭터들의 비인간적 특성을 반영해 상징적으로 나타낸 것인가요?
네, 맞습니다.
어, 맞습니다. 자, 다음 전화. 작가의 서재만을 배경으로 전개되는 작품 속에서 전화는 다른 공간과의 연결수단으로 자주 사용되죠. 또한 이이육에 삼공사구라는 전화번호도 여러 번 반복되는데 이것이 단순하게 극적 긴장감을 고조시키거나 혹은 코믹함을 강조하기 위한 장치에 불과한 건지 아니면 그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어, 전화번호는 이 질문 비슷한 질문들이 연습 시간에 나왔어요. 왜 굳이 계속해서 전화번호를 실제로 언급을 하느냐에 대해서. 근데 이 작품이 가지는 리얼리티라고 생각합니다. 관객들이 실제 공간이라는 믿음을 조금 더 갖게 하기 위해서 굳이 전화번호를 계속해서 반복하는 이런 것들을 설정하고 있습니다.
자, 아, 예. 마저 할까요? 여기 이제 이쪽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네. 자, 좀 더 속도를 내서 해볼게요. 다들 궁금하실 거예요. 저희도 되게 재밌었거든요. 시드니의 심리 상태. 어, 저에 대한 거네요. 어, 어렵게 결심한 데스트랩 집필을 포기하고 클리포드를 살해하려고 결심하기까지의 심리 변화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알고 싶은데요. 혹시 여기에 마이라의 부동산과 보험금을 통해 재정위기에서 벗어난 것이 영향을 끼친 건지 궁금합니다. 네. 어, 클리포드를 살해하고까지 결심한 심리 변화 안에 어떤 보험금과 부동산, 물론 있죠. 제가 그, 음, 답변을 해드리자면, 물론 포토에게 그 얘기를 듣고 난 다음에 어, 생각보다 많다라는 걸 알게 되죠. 물론 저희가 처음 설정을 할 적에는 이미 마이라가 어느 정도 재산이 있다는 건 알고 있었는데, 그리고 제가 그 돈으로 충분히 먹고 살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게 생각보다 더 많다라는 거에 대해서 더 이상, 음, 이 친구한테 뭐 아쉬운 소리를 안 해도 되겠구나라는 정도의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뭐 그게 바탕이 되어서 클리포드를 죽이는데 더 어떤 계기가 되는 건 아니고요. 클리포드한테 그 얘기를 하지 않잖아요. 그 얘기를 하지 않는 거는 어떤, 어, 시드니 입장에서는 저한, 저한테 어떤 스릴러 극작가로서 가지고 있는 약간 좀 은큼스러운 비밀 같은 거죠. 예를 들면 수갑에 대해서 제대로 알려주지 않는다라든지 뭐 그런 것들인데요. 비밀을 혼자만 알고 싶고 이거를 나중에 어떤 식으로든 껴맞추고 싶은, 우리는 이 데스트랩을 진행하면서도 계속 마-, 머릿속에서 어떤 또 다른 시나리오를 쓰고 있기 때문에 뭐 그런 식으로, 어, 제가 비밀을 간직하고 싶었던 부분 아니었나. 이게 꼭 어떤 죽이기 위한 데서 큰 도움이 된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어, 다음, 아내를 살해한 것은 자신의 성적 취향보다도 아내의 힘으로 생계를 이어간다는 무력감과 열등감, 아내의 기대를 충족시키지 못하는 자기 혐오에서 비롯된 것은 아니었는지요. 네, 이것도 굉장히 많은, 굉장히 많이 작용을 하죠. 솔직히 원래는, 어, 영화 같은 데서는 이런 대사가 있는데요. 어, 시드니가 집에 오는데 돈이 없어서 기차를 타고 오다가 원래 내려야 되는 데보다 더 지나쳐서 가죠. 근데 마이라가 그런 일이 있으면 얘기를 하지 그랬냐. 내가 돈을 냈을 텐데. 그래서 저게 내 차비 정도는 내가 내고 싶다라는 정도의 그런 어떤 그런 히스테릭한 면을 보여주는데, 뭐 그런 것들이 이 안에서, 음, 연극 안에서는 이렇게 많이 비춰지지 않았을지 모르겠지만, 마이라가 당신이 이 땅을 사세요라든지 그런 말들 속에서 시드니에게는 굉장히 그 한때 성공했던 극작가에게, 그 남자는 항상 그런 게 있거든요. 부인이 나를 위해주고 뭐 잘해준다고 생각을 하지만 그래도 내가 남, 남편으로서 바깥에서 돈을 벌어오지 못한다는 데서 오는 어떤 그런 것들이 굉장히, 어, 작용을 하죠. 안 그래도 싫었는데 그런 것들이 더 많이 저 스스로를, 어, 어떤 죽이고 싶은 이유로 변하지 않았을까. 말 표현이 좀 무섭네요. 아무튼 그렇습니다.